안녕하세요, 고니고니입니다. 다들 필립스라는 브랜드에 대해서는 잘 알고 계시죠? 헤어드라이기, 청소기 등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필립스에서 기존에 있었던 이칠오 에스 모니터의 후속 제품인 이칠오 에스 원이 출시되었습니다. 어? 이거 해외 브랜드라서 에이에스 잘 안되는 거 아니에요? 하시겠지만 국내에서 에이에스는 알파스캔이 담당하고 있어서 믿고 구매할 수 있겠네요. 필립스 하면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는 것이겠죠? 이 가격대에서 기대했던 것보다 깔끔한 디자인, 가성비 모니터라고 해서 이건 좋은데 저건 좀 아쉽네 하는 게 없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제가 사용해본 제품은 필립스 이칠오 에스 원 IPS QHD 멀티 스탠드입니다. 스펙은 이십칠 인치 화면에 QHD 해상도를 지원하고 있고요. 엘지 디스플레이에 아이피에스를 탑재한 모니터입니다. 엘지 디스플레이에서 만든 패널이라서 그런지 에스알지비는 백십삼 점 구 퍼센트, DCI-P 쓰리는 팔십구 점 사 퍼센트 지원으로 정말 선명하고 또렷한 화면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입력은 DVI, HDMI, DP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 헤드폰 아웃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모니터의 특성에 맞게 컨트롤이 가능한 물리 버튼이 우측 하단에 탑재되어 있는 점이 좋았고요. 대기업들 제품처럼 깔끔하게 물리 버튼 하나로 조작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개별 버튼으로 나와 있는 편이 더 나을 때도 많습니다. 이 모니터에 이 와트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막 소리가 엄청 좋다 까진 아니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모니터에 들어있는 스피커의 소리 정도로 잘 들리고 간단하게 사용하시는 용도라면 적당한 스피커의 음질입니다. 스탠드도 어설프게 투톤 이런 거 없이 통일감 있게 검은색으로 해준 것도 너무너무 좋고요. 높이 조절, 틸트, 피벗이 가능해서 책상에서 사용할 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선정리도 깔끔하게 할 수 있게끔 모니터암 기둥 한가운데에 케이블 통로를 만들어서 신경을 많이 쓴 모습도 보실 수 있죠. 필립스에서 만든 제품이라서 그런 건지 전체적인 마감의 퀄리티가 아주 훌륭합니다. 조립된 부분에는 단차나 삐걱거리는 느낌 하나도 없고 또 손에 걸리는 부분도 없이 조립의 완성도가 아주 뛰어납니다.
자, 이렇게 필립스 모니터를 살펴봤는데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고 와, 이거 대박인데 하는 제품들 많이 많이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고니고니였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봬요. 안녕.